자, 유튜브 형님들 나하. 자, 오늘 그 PK 서버 첫 진입하는 난공이 형하고 이제 서천이 형님 거 대리 뽑기 컨텐츠가 있는데요. 앞서서 난공이 형의 그 대리 뽑기는 엄청 성공적으로 잘 끝났어요. 여기 텍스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순욱이 한 장이 조금 아쉽지만 곽가 4장, SP 어몽 6장, 그리고 장포 4장, 왕원이 6장, 주태, 강유, 원소, 만총 한 장씩 다 뽑았습니다.
한번 겨뤄볼까?
그래서 성공적으로 끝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주자, 이제 우리 서천이 형님, 케이서 형님의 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거 업적 보상 먼저 까보도록 하죠. 이거 좀 다 지우겠습니다, 형님들.
주저하지 마십시오.
오, 뭐야!
모든 수단을 사용해 천하를 얻으십시오.
어? 가우?
한번 겨뤄볼까?
형님, 가우 풀돌이에요? 아니, 씨발, 나 여기서 이런 거 처음 뽑아보는데? 가우 풀돌이야? 가우 이미 풀돌이구나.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가보도록 하시죠. 일단 PK3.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손이 풀돌이기 때문에 서천이 형도 여몽을 잘 뽑아줘야 돼.
한번 겨뤄볼까?
육손과 노숙이 풀돌이기 때문에 SP 여몽이 잘 나와야 돼요. 무조건. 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15번 남았고. 아유, 감사합니다. 개둘리 형. 아, 여기서 또 장춘아 나오고 딱 멈춘 거구나. 야, 뭐야! 아니, 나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삼는.
형님! 아니, 이씨, 이거 난공이 형이랑 똑같네? 여기서 순욱이 나온다고? 아니, 씨발. 내 거 할 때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 씨발.
한번 겨뤄볼까?
필요하기 때문에. 하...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고람, 장량.
아, 천장이야? 씨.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보람. 어우, 제발 잘 나와야 될 텐데. 엄한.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clears throat> 어? 이것도 천장이라고? 아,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시작 희귀가 잘 나오면 상관없거든요? 아, 이거 천장이야? 여몽 나이스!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이러면 개이득이지.
한번 겨뤄볼까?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공백이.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관우. 아, 황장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곽가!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예요, 지금. 완전 베스트야, 베스트.
한번 겨뤄볼까?
아, 내 것도 이렇게 잘 나와야 되는데.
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이.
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왕쌍. 그래, 이렇게 자주 나와야지, 황장이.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보람.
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아, 희귀 차례거든? 제발, 여몽 순욱 곽가, 여몽 순욱 곽가. 여몽 순욱 곽가. 여몽 순욱 곽가. 여몽 순욱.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씨발. 왕원이 진짜. 아, 이거 진짜 왕원이 거지 같네. 아니, 이거 왕원이 나올 확률이 너무 높은 것 같아.
파묻힌 사원상은 내 묻을 수 없다.
장포, 이거 희귀 연속으로 나온 건 괜찮아요. 희귀가 연속으로 나온 건 괜찮아. 와, 어느새 이렇게 5장 동률이 됐어? <laughs> 와, 근데 어떻게 확률이 참. 오, 나이스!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3연속 희귀! 또 3연속 희귀. 이러면 좋지. 이러면 개이득이지, 무조건. 심지어 3연속 희귀 나온 것까지 똑같아, 지금. 난공이 형하고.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뭐야! 4연속 희귀? 아니, 이러면 나쁜 게 아니야. 희귀가 연속으로 4번 나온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아니, 뭐 이렇게 나온다고? 엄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한번
5연속은 역시 힘들었어.
일이거늘. 아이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 또 천장이야? 장량. 려목 나이스!
천장은 세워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와, 진짜, 나 진짜 장포나 왕원이 나올까봐 진짜. 아, 이 순옥 곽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네들 보기가 진짜 힘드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아. 아니야, 그건 진짜, 진짜 안 돼요. 사실, 만총이 한 방에 나오는 거는 진짜 힘들어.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운이 좋았던 거야. 그 강유랑 주태도 한 방에 나왔던 것도 진짜 운이 좋았던 거야.
아버지의 사모장은 이제 묻을 수 없다.
아씨. 아, 희귀가 겁나 빨리 나오긴 하는데. 이거 봐, 장포랑 왕원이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순옥각과보다. 근데 아직 몰라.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한번
겨뤄볼까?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아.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왕쌍. 곽가 nice!
제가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Very good. 좋습니다. 이 골고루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한번 겨뤄볼까?
어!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보람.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어, 뭐야? 황자 갑자기 잘 나와? 그쵸. 장포는 쓰기가 힘들지. SP 제갈량도 뽑아야 돼. 장포 쓰려면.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
관응. 장량. 이제 희귀차리 같은데? 아, 강유 현자 모집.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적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씨발. 왕원이 진짜. 뭔가 이상해, 왕원이 확률이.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이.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아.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반응이 세 번째죠. 아, 손에 땀 나는구만 아주. 아,
내 유성구슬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왕쌍 네 번째. 아, 이러면 또 제발 순욱 곽가 여몽 중에 나와야 되는데. 여몽 나이스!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오, 진짜. 막 지금 식은땀 난다고 지금. 여몽 나이스. 장포랑 왕원이 나올 때마다 진짜 심장이 지금 쪼여진다고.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나이스! 곽감! Good! 아, 근데 난공형이랑 비슷하게 <laughs> 흘러가는데? 아, 이제 그림이 난공형이랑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다? 아니, 순욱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 몰라, 근데. 나올 수 있어. 후반 대역전 나올 수 있어. 장량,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이, 장량, 장량, 네 번째죠. 아, 여기 또 희귀 차례가 다가오는데 여기서 또 제발 여몽, 순욱, 곽가 중에 나와야 돼. 확률은 60%다. 자, 이제 희귀 차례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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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진짜 왕원이 진짜. 아, 이거 봐봐. 내가 여태까지 내 뽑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희귀 중에서 왕원이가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 확률이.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연속 희귀! 연속 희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또 순욱이 씨발 또 안 나오는데?
선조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여몽! <laughs> 아니, 3연속 희귀가! 스톱. 형님들 아시죠? 이때 되면은 이제 여몽이 4돌이기 때문에 컬렉션을 한번 건드려야 된다는 거. 잠깐. 여기 두 장에서 나올 수 있잖아. 인정?
끓는 물과 빗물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아, 씨. 능통. 이거 있어요, 형님? 능통 컬렉션은 좋은데?
내 눈으로 앞으로의 전투를 지켜볼 것이다.
아. 아직 14만 목표밖에 안 썼어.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관음. 왕성.
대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어만. 아, 이거 또 희귀 6번째 나올 것 같은데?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고람. 이렇게 황장이 자주 나오면 좋거든요. 컬렉션 재료기 때문에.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관음. 이게 네 번째지, 이게.
제가 죽음의 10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나이스! 곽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그럼 곽가도 형님들 4돌이거든요? 일단 뽑아, 계속. 뭐든 풀이 되면은 멈추자. 이러면 멈출 수 없어. 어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한번
왕성.
대유성추는 강력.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
선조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여몽 나이스! 여몽 풀돌 이제 멈춰! 서천이 형님 이거 강유랑 이것도 뽑아야 되죠. 강유 주태. 아, 근데 여기 씨발 원술이 희귀라서 무섭다 형님들. 씨발 PK1 강유랑 주태 보고. 근데 원술이 희귀라 좀 무섭긴 하네. 야, 이거 뽑자. 이거 중요해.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 이거 하는 게 나아. 이거 하는 게 나아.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컬렉션 곽가가 나와서 풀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강유랑 주태도 뽑아야 돼요. 이거 이제 다 처음 진입한 사람들이라서
주군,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관음병까지 나오면 좋은데.
민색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게을리해서는 민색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게을리해서는
채용. 채용. 아니야, 난공이 형이 운이 겁나 좋았던 거야. 아, 씨발, 이거 봐.
보이지 않느냐?
이게 여기 희귀가 원술이 나온다니까? 이러면 리셋이야. 족같네. 이것도 적어놓을게요. 원술 1. 여기 원술이 희귀인 게 함정이야. PK1은. 똑같은 게.
장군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출시 나왔다. 깊은 고심. 아, 강유가 원래 쉽게 나오는 애가 아니야. 그래가지고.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아.
이 옥새 보이지 않느냐?
아, 씨바. 이거 봐. 여기가 이래서 무서워. 난공이 형이 운이 좋았던 거야. 만촌까지 그 바로 나온 건.
조국을 위한
주태 나이스! 와! 씨, 연속으로 나와서 다행이다.
전쟁을 잘 아는 이는 먼저 적이 아군을 이길 수 없는 상황을 만든 뒤 아군이 공격하면 적을
장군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출시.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동백이. 아, 제발.
민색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게을리해서는
아, 원술만 아니면 돼. 원술만 아니면 돼. 원소, 강유, 관음병 진짜 뭐든 나와라!
민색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강유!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하하. 잠깐만, 이러면은 강유랑 주태 다 뽑았거든? 그럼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하나에 집중해야 돼.
아, 제발 순욱 곽가. 이제 여몽은 나오면 안 돼. 여몽은 풀돌이야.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아, 순욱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순욱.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아, 씨발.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야, 제발!
아버지의 절대 묻을 수 없다.
아, 장포, 슈발. 아, 장포도 지금 많이 안 나와가지고 나오면 좋긴 한데, 아, 순욱이랑 곽가가 좀 나와야 되는데. 아, 순욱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순욱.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연속희귀. 왕원이 연속희귀 나왔어요. 유리한 기회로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3돌일 거야, 아마. 연속희귀는 괜찮아. 지금 몇 연속희귀였죠? 2연속이었나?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아, 끝났네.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춘하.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순욱, 제발. 이제 차례인 것 같은데? 아, 순욱, 씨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아, 삼춘하.
아버지의
아, 진짜, 이씨.
절대 묻을 수 없다.
뭐, 장포도 나쁘진 않지만, 여몽이 안 나오는 건 괜찮은데, 일단 꽝은 아니거든? 아, 근데 아쉬워. SP 여몽이 나오면 꽝인 거거든, 지금. SP 여몽이 풀돌이기 때문에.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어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내 유성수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왕쌍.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와, 순욱, 씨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아버지의 절대 묻을 수 없다.
아, 진짜, 씨. 평균 회귀 가는데, 지금? 순욱 빼고.
한번 겨뤄볼까?
희귀 한번 봅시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춘화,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춘화, 장량. 세 번째죠.
위대한 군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보람 네 번째. 순옥 나와라.
관씨 가문의 언어 또는 여전히 날카롭다.
관우. 이게 진짜 희귀차례거든요, 이제? 제발. 제발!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스발. 귀신같이 SP 어몽은 안 나오긴 했는데, 아이씨, 진짜 거지 같네. 이거 컬렉션 뽑아보자, 형님들. 아, 이거 써봐야 되나? 와, 5장 진짜. 갑니다. 하, 제발. 아, 씨발.
남만왕 맹회기!
아, 뭐야!
좋은 나무를 그려서 둥지를 틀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나 순욱 컬렉션! 아니, 이 정도면은 추가 과금에서 순욱 풀돌 가야겠는데요?
소전이 개인께 인사드립니다.
아, 킹선.
주군, 적을 공포에 떨게 하는 이 방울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아, 감령.
남만 거수는 내 명령을 따르라!
아, 이러면 욕심 나는데? 잠깐만요. 아이, 가자. 3장.
선장이 내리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영웅이 아니다.
우와, 뭐야! 우와! <laughs> 아니, 아, 이거 봐. 아끼지 말고 해야 된다니까? 헐. 씨발. 아니, 신규 장수 몇 장이지 뭐 컬렉션으로 나오는 거야?
내가
와, 뭐야! 조조까지! 조조 풀돌!
세상이 날 버리게 하지 않을 것이다.
서천이 형 조조 풀돌!
소선이 개인께 인사드립니다.
아, 깨비. 아니 이거 씨발 컬조조잖아! 이거 하나로 끝났어! 오늘 뽑기. 순욱 더 나올 것 같아 느낌이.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씨발 <laughs> 왕원이 풀돌. <laughs> 왕원이 풀돌 됐네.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씨발 이게 연속으로 나왔는데.
간씨 가문의 언어 여전히 날카롭다.
아 저게 다 순욱이었어 봐.
위대한 신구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아 제발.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아
아버지, 절대 막을 수 없다.
마지막. 아 장포 풀돌. 진짜 찐막. 와 이렇게 나왔다고? 일단 뽑아봐. 희귀 나올 수도 있잖아. 제발 바꿔.
남만 내 명령을 따르라.
아 슈발. 몇 번째야 이게? 다섯 번째인가? 이거 이제 차례인가? 아 근데 이게 다섯 번째인지 네 번째인지 기억이 안 나네 형님들. 이게 다섯 번째일걸? 다섯 번째?
천만 명
오 미안! 나이스!
될 수 없다.
<laughs> 끝! 끝! 어허. 형님 이제 멈춰요 이번 시즌. 와 위연컬이 나온다고? 끝났어 끝났어. 이번 시즌 건드리지 마. 아니 이번 시즌 컬렉션 희귀가 조조, 위연, 여몽, SP 여몽, 순욱 나왔어 이 형님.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봐봐. 조조 컬렉션. 일단 조조부터 끝났어. 조조 나왔다는 것부터 일단 끝장났어요. 그 다음에 순욱. 순우컬 어딨어? 순우컬. 와, 씨발, 내가 뽑을 때는 안 나오면서. 그 다음에 또 어디야? 여몽. 이거 보세요. 육손. 육연호 완전 끝. 어? 육연호 완전 끝. 에스피어몽 컬렉션이 나올 줄 누가 알았어. 핵심 장수들이 지금 컬렉션 다 나왔다니까? 여기에 위연까지. 위연은 도전도 안 했는데 나왔어. PK2를 지르지도 않았는데 일단 나왔어요. 이러면 장비 대신 위연 써도 돼.